자, 수업 진행해 볼게. 자, 이제 마지막 보자, 블랙레벨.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나오고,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나오고, 그치? 이제 블랙레벨 마지막이야. 가볼게. 자, 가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얘는 뭐의 과거냐? seek의 과거야, 그죠? seek to 합니까? 뭐뭐를 추구하다. 그죠? 이런 뜻으로 씁니다. 자, 해석할 때는 뭐뭐 하려고 애썼다, 애쓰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죠? 혹은 다른 말로 하면 그냥 노력했다라고 의역을 하면 돼요. 의역할 때는. 직역을 하게 되면 추구하다, 뭔가를 찾고자 하다 뜻인 거고, 의역할 때는 뭐냐? 그냥 애쓰다, 노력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가봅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은 기억을 향상시키려고 애썼습니다. 노력했다 뜻이야, 이게. 자, 첫 번째 뭘 통했습니까? 볼게요. 자, 뇌 훈련 방법이 있나 봐요. 그지? 뇌를 훈련시키는 방법을 통해서 기억을 향상시키려고 애를 씁니다. Such as, 예를 들면요. <clears throat> 요거는 그냥 우리가 심리, 이거는 막 사회학에 나오는 그냥 요- 용어라고 생각해서 기억 궁전. 그래서 요거는 어떤 방법이야. 방법론이야. 쌤, 이건 뭐예요? 이건 알 필요까지는 없어요. 아, 이런 방법이 있구나. 방법론이야. 방법론. 자, 두 번째 뭡니까? 자, 얘는 locus의 과거형이야. 얘는 뭡니까? 우리말로? <clears throat> 장소, 위치라는 뜻인데 얘의 복수명사가 얘야. 그제? 그래서 얘는 뭡니까? 약간 의역을 할게요. 장소 활용법입니다. 장소 활용법. 혹은 다른 말로 하면 어떤 위치 활용법. 기억의 어느 위치에 저장하느냐. 그죠? 혹은 기억 궁전. 이게 뭡니까? 요거는 나도 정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방법론이라 생각하면 돼요. 어떤 방법론이야? 어, 뇌를 훈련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그래서 이게 의미하는 바는 의미가 없다고 알겠냐? 오케이? 자, 가볼게요. 그래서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이걸 해서 생각하면 돼요. 이게 얘니까 뇌 훈련 방식을 통해서 아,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애썼구나. 이게 끝이야. 얘는 얘니까 필요 없다고. 알겠냐? 공부할 때. 자, 갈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다음 뭡니까? 자, 동시에 밑에 뒤에는 뭡니까? 이집트인들이 되겠죠, 그렇죠? 이집트인들. 아, 쏘리, 그리스인들. 뒤에 이집트인이 나오고요. 자, 그리스인과 이집, 자, 이집트인들은 전문가가 됩니다. 자, 이 단어 볼게요. 정보를 갖다 뭡니까? 외재화시켜요. 뭡니까? 외재화.
반대말이 뭐가 되는 거야? internalize가 되겠죠, 그죠? internalize. 얘는 뭡니까? 내재화하다 뜻이에요. 그럼 외재하다는 건 뭐냐, 여러분들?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것을 인간의, 자, 인간이죠, 그죠? 인간이나 인간 안에 드러내 기억 속에 있는 것을 바깥으로 내보내겠다 뜻이야. 얘가 뭐야? 외재화시키는 거야. 되겠지, 그치? 그럼 정보를 갖다가 뭐 뜻이냐? 바깥으로 자, 보내겠다라는 뜻인데 그냥 보내면 안 되겠죠. 사라져 버리니까. 뭔가를 존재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정보를 외재화시키는데 전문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뭘 만들어낸 거야? 자, 볼게요. 자, 외재화시켰으니까 뭐예요, 여러분들? 그럼 뭐 이 정보를 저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뭐가 나옵니까? 현대 도서관을 갖다가 만들어냈습니다. 되겠죠, 그죠? 오케이? 그러니까 인간의 기억 속에 있는 것을 거꾸로 꺼집어내서 이제는 만드는 여러분들 도서관화 시켜서 막 기억을 저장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정보를, 정보도 마찬가지인 거고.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뭘 만들었다? 현대 도서관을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는 뭔 뜻이에요, 여러분들? 자, 즉, 동격으로 보시면 돼요. 즉, 다시 말하자면 거대한 저장고를 만들었다. 뭘 위한 거야? 외재화된 지식을 위한 거대한 저장고인 현대 도서관을 만들게 되었다. 괜찮죠, 그죠? 오케이? 오케이. 자, 얘는 뭐라고요? 저장고죠. 얘는 뭐라고? 거대한 뜻이죠. 거대한, 그치? 혹은 다른 말로 하면은 약간 의역하면 웅장한 뜻이에요. 자, 되겠죠? 이렇게. 자, 됐나요? 이거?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런데요. 어, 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근데 모르겠어. 왜 그러면 이렇게 동시적인 뜻이야. 동시적인, 혹은 다른 말로 하면 동시에 일어나는 뭐가 일어나냐? 폭증이 일어납니다. 폭증이에요. 자, 뭐가 폭증하죠? 여기 나오죠? 지적 활동이 폭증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자, 다시 볼게요. 해석합니다. 그러면 지적 활동이라는 이런 동시적인 폭증이 왜 일어났는지를 우리는 몰라요. 실제로 뭡니까? they는 뭘 가리키냐? 지식의 폭증이죠. 그죠? 실제로 did 일어났을 때요. did는 뭘 받는다? 앞에 있는 동사랑 일반 동사 같은 동사니까 뭘 썼다? 대동사를 쓴 거야. 되겠죠? 얘는 뭘로 받았다? occur로 받았습니다. 그치? occur 뜻이야. 이렇게. 자, R이 두 개죠? R, R.
자, 됐습니까? 오케이. 요거는 문법 문제는 물어볼 건 없어요. 그래서 문법은 안 하면 되는 거지. 철저하게 단어랑 주제 여기 적어놓으세요, 여러분들. 자, 얘는 뭐가 중요하다? 주제가 좀 중요해요. 물어볼 때 주제 중심을 좀 보셔야 돼요. 다른 거 크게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순서하고 삽입, 요거는 기본이잖아요. 근데 이 문제가 원래 문제가 순서 문제니까 순서 문제는 안 나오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제 삽입 문제는 주제 한 요 정도로 볼게요, 우리가. 자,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무슨 이야기냐? 그리스와 이집트인들이 정보를 갖다가 외재화시키는데 굉장히 능숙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한다? 현대의 도서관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거죠. 왜? 거대한 지식을 저장하려고요. 됐죠? 그렇죠? 그럼 이렇게 갑자기 지식 활동이 이렇게 동시적으로 폭증하는 것은 왜 일어났는지 이유를 우리는 모르겠대요. 그죠? 실제로 그렇게 일어났을 때도. 자, 아마도 볼게요. 이제 아마 추측, 이 문장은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삽입구니까 볼게요. 아마도 매 일상의 인간의 경험이 이건 뭐냐? 어디 어디에? <clears throat> 어디 어디에 이르다 뜻이에요. 이르다. 뭡니까? 어떤 특정한 수준의 복잡함에 이르렀던 것 같다. 그런 얘기예요. 자, 볼게요. 그럼 매 일상에 쓰는 인간의 경험들이 굉장히 복잡해진 수준까지 이르렀다 뜻이죠. 그지? 이 말은 뭡니까? 이제 일상이 쉬우면은 굳이 저장할 필요까지 없는데 우리가 매일 하는 이 일상의 경험들이 이제는 굉장히 복잡해져요. 그냥 듣고 말함으로써 기억을 못해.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뭔가 저장할 곳이 필요했다는 뜻이 되겠죠. 얘기가 됩니까? 무슨 말인지, 그지? 오케이? 자, 접속사 두 개 나와요. 동시에 이게 나오죠, 그죠? 그 다음 뭐야? but, 그러나 나와요. B, 그치? 접속사의 위치는 한번 보고요. 여기는. 이거는 삽입 문제로 볼 수 있고, 물론 주제가 이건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삽입 문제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보고요. 이거는. <clears throat> 자, 요거 한번 봅니다. 요거는 해석이 조금 더 조심해야 돼요. 인간은 필요로 한다. 얘 동사 아니야? 동사 아니라고 알겠냐? 자, 얘는 뭐야? 명사로. 여기가 하나의 명사야. 인간의 욕구가 하는 거야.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고, 아, 주어가 되고, 얘가 뭐야? 동사야. 그치? remains 여기 있어요. 주어가 단수야. 인간의 욕구야.
인간이에요, 인구예요?
아, 잠시만, 인간이죠. <laughs> 살짝 돌려서 얘기한다, 그치? 돌려서 엄청 욕하는 것 같은데? 그치? 주연이 대놓고 얘기해, 그냥. 괜찮아? 어, 인간. <laughs> <laughs> 자, 자, 여기서 잘 봅니다. 이제 뭐가 중요해요? 이 단어가 중요해요. 뭐 하고 싶은 거야? 자, 우리의 삶과 우리의 환경, 혹은 심지어 우리의 생각을 조직화하고 싶은 인간의 욕구가 굉장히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얘는 뭐야? 여전히 남아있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얘는 뭡니까? 우리말로? 선천적인 욕구가 있어요. 뭐 하고자 하는? 정리정돈이죠. 이때 organize는 무슨 뜻이냐? 정리정돈을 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뭘 정리정돈하는 거야? 이게 나오잖아요. 우리의 삶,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생각까지도 정리정돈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한번 봐볼게요. 인간의 지적 활동이 폭증한 이유는 뭐다? 여기가 있죠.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정리정돈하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지식이 폭증했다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얘가 이제 주제에 가까워요. 여기가 이 주제에 가까워요. 조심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remain은 뒤에 이제 문법적인 한번 넘어갈게요. remain 뒤에는 형용사가 옵니다. 이렇게. 자, 가볼게요. 자, 이거 내용 잘 보셔야 돼, 이거. <clears throat> 자, 그럼 볼게요. 이런 욕구는 단순히 습득된 게 아니다. 습득이란 것은 뭡니까? 후천적인 거죠. 그렇죠? 그죠? 자, 후천적인 것이 아니다. 되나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우리가 선천적이라는 단어는 여기서 알아둬야 돼. 이 책에서, 그치? 선천적이냐 후천적인 단어는 이건 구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선천적인 뜻은 뭐가 있냐? 우리 아는 단어 뭐냐, 선천적인 거? 여기 뭐가 있냐? inborn 있지, 그치? 자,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innate가 있어요. 그 다음, 가끔씩 시험 치도 요런 단어가 나와요. wired 뭡니까? 인간의 뇌에 회로화 되어 있다 뜻이에요. 그 다음, 우리 요, 요 단어 쓰지, 그치? inherited. 뭐 뜻이냐? 물려받은 거다. 그죠? 그 다음 같은 말입니까? 또 나와요. instinct 뭡니까? instinctive. 본능적이다. 같은 말입니다. 전부 다. 그래서 여기서 이 단어 좀 중요해요. 자, 선천적이란 단어랑 같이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이고요. 그럼 얘랑 반대말이 뭐가 있냐? 후천적이다 뜻이잖아. 그치? 좀 전에 했잖아. learned, 습득한 거. 그 다음 우리 이 단어 들어본 적이 있지? acquire 뭐야? acquire는. 얘도 무슨 뜻이냐? 습득한 거야. 그치? 얘는 후천적으로 습득한 거야. 뭐야? acquired. learned, 그치? 괜찮나요? 단어?
자, 이디가 들어가야 돼. 이디가 acquired, learned. 그치? 자, 다시 볼게요. 정리정돈을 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는 선천적이다. 후천적인 게 아니고. 알겠죠? 이 단어 이해하셔야 돼. 자, 가볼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여기 봅니다. 그럼 이런 정리정돈 욕- 욕구는 뭐다, 여러분들? 습득된 게 아니고요. 여기 나옵니다. 생물학적 명령이다. 자, 그러면 같은 말이 뭡니까, 여기서? 이 단어 집어넣을게요. biological. 뭡니까? 생물학적인. 얘 뭐야? 선천적인 같은 뜻이 되겠죠. 그죠? 여기 다 묶어놔야 돼, 이렇게 단어를 갖다가. 그래서 혹시라도 선천적이다, 후천적이다 할 때 이거는 뭐야? 계속 쓸 단어에 고삼까지 쫓아다닐 거니까 이 단어는 정리해 두세요. 계속 쓸 거야. 그지? 왜냐면 선천적이다, 후천적인 개념이 굉장히 자주 나와요. 자, 다시 볼게요. 그래서 후천적인 게 아니고요. 이것은 뭐다, 여러분들? 생물학적 명령이다. 즉, 동물들은 조직합니다. 그들의 환경을 어떻게 해요? 본능적으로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본능적이다. 같은 뜻이에요. 다 같이 이렇게. 자, 됐습니까? 자, 가볼게요. 그래서. 자, 그래서 봅니다. 대부분의 포유동물들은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같은 뜻이에요. 그렇죠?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뭔 뜻이다? 선천적이다. 같은 뜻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자, 갑니다. 뭐라고요? 모든 포유동물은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이 되어 있어요. 뭐 하도록요? 잘 봐라. 그들이 소화한 배설물이야. 자, 그들이 소화한 배설물을 put away, 멀리 치워놔요. 뭐로부터요? 그들이 먹고 자는 공간으로부터 멀리 치워놔요. 그럼 얘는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organize, 정리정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알겠냐? 무슨 말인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갈게요. 또 두 번째 얘입니다. 얘는 포유동물이거든요. 개예요, 개. 개들은요, 알려져 있습니다. 모으죠. 무엇을? 장난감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것들 집어넣어요. 어디다가? 바구니 안에다가. 그치? 그럼 얘도 어떤 거 갖고 있다? 정리정돈을 하는 본능이 있다는 뜻이야. 자, 계산적으로 그죠? 밑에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잘 봅니다. 잘 볼게요. 근데 이 개들은요, carry off 뭡니까? 운반합니다. 운반하다. 자, 여기는 뭐가 합니까? 여기 되겠죠? To collect. 그 다음에 to carry off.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운반하고요. 집어넣고요. 또 뭡니까? 운반합니다. 무엇을? 죽은 구성원들, 즉 같은 죽은 동료들 갖다가 운반합니다. 그 집단에. 자, 어디까지요? 매장지까지. 그치? 이렇게.
자, 지금 얘네들은 뭐다? 그냥 예예요, 그치? 자, 정리정돈을 하는 예를 보여주는 거니까 여기서 차지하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치? 자, 여기서 주제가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얘가 이제 주제인 거예요. 그죠? 문장에서 여기가 주제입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주제를 갖다 밑에 좀 여기 문장을 섞어서 만들어놨어. 일단은 찾아라 그러면 이게 문장이고 밑에 한번 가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새들과 자, rodent는 뭐야? 설치류죠. 설치류, 그치? 설치류들은요, 뭘 만들어냅니까? 그들 둥지 주변에 배리어 뭡니까? 어떤 방벽, 그치? 어떤 방벽을 갖다가 만듭니다. 설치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침입자들을 갖다가 더 쉽게 뭡니까? 탐지하기 위해서요. 그럼 얘도 뭔 뜻이냐? 정리정돈하는 얘의 모습인 거죠. 그렇죠? 됩니까? 자, 지금 보면 주제를 한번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자, 밑에 적어놨어. 이렇게 해야 돼. 자, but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서 지적 활동이 급증했다. 특히 뭐가 납니까? 도서관이 건립되죠. 그죠? 이렇게 도서관이 건립됩니다. 이유가 뭡니까? 모르겠다 그랬다고. 그치? 근데 우리 답을 찾았어요. but 뒤에. 뭐라고 그랬냐? 인간의 환경과 사고를 정리하려는 본능적 욕구에서 비롯됐다는 얘기야. 됩니까? 이거 그죠? 오케이? 얘는 주제가 중요해요. 이 지문은 주제가 시험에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걸 보세요. 보세요. 주제 보세요. 자, 지적 활동의 급증 현상. 그 이유는 바로 뭐다? 정리정돈을 하려는 본능적 욕구 때문이에요. 이게 급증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주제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자, 이 지문 질문 좀 받아볼게요. 내용상 한번 해봐. 질문이요.
At the same time.
At the same time 동시에 뜻이요.
아, 그 위쪽에
어, at the same time 위쪽에요. 오케이.
그쪽 문장 다시 해서.
자, 위쪽 문장이요. 자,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그리스인들은 기억을 향상시키려고 애를 썼대요. 뇌 훈련 방식을 통해서요. 뇌 훈련 방식이 뭐가 있다? 기억 궁전이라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뭐야? 장소 활용법, 장소 위치 활용법. 이 두 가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럼 이 두 가지 뇌 훈련 방식을 통해서 기억을 갖다가 향상시켜 왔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됐습니까? 그럼 결국 이 말은 뭡니까? 기억을 굉장히 잘해왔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제는 뭡니까? 그런데 기억을 머릿속에 담아둘 수 없는 수준까지 이르렀다는 얘기예요. 왜? 일상이 엄청 복잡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뭐합니까? 안에 든 것을 뭐한다? 외재화시켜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정보를 만드는 건 모아서 저장할 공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지적 활동이 커졌다는 것은 뭐다? 정보를 갖다가 저장할 수 있는 양이 굉장히 커져간다는 얘기죠. 그지? 그 이유가 뭐다? 인간이 갖고 있는 정리정돈의 욕구 때문에 그렇게 일이 벌어졌다는 거야. 다음 거 질문이야. 다음 질문이야. 또 뭐 있냐? 자, 주제는 어디 찾아? 요걸 찾으면 되겠죠. 주제는, 그지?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거는 얘랑 이어야 돼요. 뭐랑 힘들다? 이렇게 동시적인 지적 활동이 폭증한 이유는 뭐다? 뭐 때문에? 얘 때문에. 자, 환경과 사고를 정리정돈하고자 하는 인간의 욕구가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폭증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괜찮나요? 오케이. 이렇게 주제 잡으세요. 이거는 주제 중심으로 보시면 돼요. 내용 자체를. 다음 거요. 됐습니까? 됐습니다. 오 분 쉬었다가 일단 갈게요. 자, 오 분 쉬었다가 좀 빠르게 갑니다. 자, 영어 회화는 설명문이라 어차피 선생님이 옆에 설명문을 다 달아놨잖아. 그치? 그 조금 빨리 갈게요. 왜냐면 단어가 좀 오는 게 좀 꽤 많더라고, 생각보다.